사혜준, 네 장점 중 하나가 인정을 잘한다는 거야.
미안, 기억해.
너도 은근 잘 가르친다. 내가 안전벨트 일찍 푼 게 이렇게까지 혼날 일이야?
뭘 이 정도로 혼났다 그래? 너 진짜 혼나볼래?
그래. 어떻게 혼낼 건데?
얼굴 공격은 반칙 아니냐?
니들 연애하니?
언니!
누나!
알았어, 알았어. 어우, 귀 터지겠네. 아, 뒤에서 보면 연애하는 애들 같아. 물론 그건 우리 사배우님의 영향력이 크다고 생각해. 멜로 눈깔인데다가.
지겨워, 누나.
언니 좀 지겨워요. 아깐 재밌었는데 이젠 아니에요.
방금 전 싸웠던 애들 맞니?
우린 싸운 게 아니라 의견을 서로 교환한 거예요.
맞아, 우린 의견 교환한 거야. 이걸 갖고 싸웠다 그러면
언니 혼나야 돼요.
그건 아니지 않냐?
그치? 이건 좀 부적절한 표현이었어.
진짜 웃긴 애들이네. 배고파! 니들 뭐 먹을 거야? 내가 먼저 가서 시켜놓을게. 짜장 짬뽕.
짜장.
짜장.